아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합니다. 정말 오늘 특별히 주의 오심, 주의 나심을 기뻐하는 우리 모두 가운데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부어주시는 은혜와 생명이 우리 가운데 넘쳐납니다. 오늘 또 여전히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가 답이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아멘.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아멘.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오늘 그 어떤 날보다 기쁨이 충만한, 성령 충만한 귀한 영혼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또 귀한 말씀은 바로 성탄으로 예수를 알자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이 주신 귀한 말씀 제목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탄으로 예수를 알자입니다. 시작. 성탄으로 예수를 알자. 아멘. 네, 제가 이렇게 리모컨으로 이렇게 넘기고 하는데 지금 연결이 끊어져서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또 예비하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고 계속 이게 원래 이렇게 터치를 하면 넘어가거든요. 근데 잘 되지가 않아서 오늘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주님이 오신 생명의 날입니다. 네, 항상 주님과 함께 사는 예수가 다임을 살고 나타내는 믿음의 귀한 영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 컴퓨터 하나씩 넘겨주세요. 네, 오늘 말씀 다시 한 번 더 제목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성탄으로 예수를 알자. 아멘. 오늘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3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오늘 성탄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는, 주님과 우리의 사이는 포도나무와 가지입니다. 날마다 우리는 가지가 되어서 그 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때를 따라 씨를 따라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 살아, 주님과 한영되어 살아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믿음의 삶을 모두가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포도나무의 비유를 우리가 나눌 때마다 저는요, 이 포도나무의 비유야말로 비유가 아니라 정말 우리 영혼의 실제임을 보게 됩니다. 그냥 비슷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 예수 그리스도가 내 영 안에 와 계시고 우리가 그와 하나 되어서 그와 연합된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은 이 땅에서도 승리할 수 있고 또 영원한 시대의 주님과 함께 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천국의 누림을 가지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마만큼 하나님과 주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 붙어 있어야 할 이유를 잘 설명하는 말씀이 없는 것 같아요. 붙으면 살고요, 떨어지면 죽습니다. 붙으면 열매 맺고 떨어지면 그 가지는 말라져서 불쏘시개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을 분명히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은요, 이 사람들은요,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떨어져 있음으로 말미암아 선악과를 통해서 범죄함으로 하나님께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그때부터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고요, 빛 가운데 어둠으로 가게 되었고요, 생명이 아니라 사망, 거짓 가운데 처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절대 절망의 모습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냥 원수된, 떨어져 나간 불쏘시개밖에 되지 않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바로 이 성탄의 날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신 독자 하나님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육신으로 보내신 그러한 귀한 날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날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앞서도 찬양했습니다. 참 신과 참 사람이 되시려고. 이것이 바로 성탄의 기적입니다. 성탄의 역사입니다. 예수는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예수는 사람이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원수된 나를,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상식으로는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사람이 되실까? 우리의 생각으로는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어요. 우리의 이성을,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반드시 알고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안다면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감히 내가 감당할 수도 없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람이 돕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나의 조력자 구주가 된 것이 아니라, 사람으로선 도울 수가 없습니다. 죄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죄 없으신 하나님 독생자 예수께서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 성탄의 은혜를 누구보다 깊이 아는 우리 드림교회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예수님이 이 땅에 아기 예수로 뚝딱 오신 것이 아니라 그분은 예언된 말씀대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람까지 낮아지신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애완동물들 많이 키우지 않습니까? 강아지나 고양이, 이쁜 고양이들 키우지 않아요. 근데 저희 집은요, 특별한 걸로 키웁니다. 도마뱀을 키워요. 그래서 우리 애들이 키우자 키우자, 이렇게 막 강아지 키우자 고양이 키우자 막 그랬는데, 저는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키우는 걸 원치 않아서, 물론 이렇게 어디 가면 되게 이뻐해요. 고양이, 강아지, 이렇게 고양이를 이뻐하는데, 그래도 좀 작은 털 없는 <laughs> 애완동물을 키우기 위해서 자녀들에게 crested 도마뱀이라는, 이렇게 볕이 있어서 이렇게 눈썹 도마뱀이라고 하는데, 손바닥만한 도마뱀을 키웁니다. 근데 그 도마뱀을 키우면서도요, 그것도 이제 우리 집에 들어온 가족이라고 그 밥을 먹이고 청소를 해주고 이렇게 잘 키웁니다. 아이들도 키우고 저도 키웁니다. 그 도마뱀도 가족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강아지나 고양이 얼마나 이쁩니까? 얼마나 가족 같아요. 그런데 그 고양이나 강아지나 도마뱀이 우리의 가족이다 라고 말할 수는 있지만, 우리가 내가 도마뱀을 키운다고 해서, 도마뱀이 내 가족이라고 해서 내가 도마뱀이다, 너는 사람이 아니라 도마뱀이야 라고 말할 수 없지 않습니까? 우리는요, 사람입니다. 우리는 동물이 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우리가 동물을 사랑한다 할지라도 동물로 낮아질 수 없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마찬가지로 그거보다 더 큰 은혜가, 더 큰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은혜가 바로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것입니다. 얼마나 낮아지셨습니까? 얼마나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까? 우리는 이 하나님, 이 성탄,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누구보다 깊이 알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에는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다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섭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천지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우리는 알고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천지 만물을 우리를 위해서 지으셨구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됩니다. 또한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많은 은혜를 알 수 있지만 특별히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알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뿐만 아니라 그분이 사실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얼마나 낮아지신 것입니까? 얼마나 오해와 얼마나 수치를 당하신 것입니까? 십자가 보혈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알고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그분은 오늘 성탄의 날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희생, 하나님의 낮아지심이 바로 이 성탄 가운데 있음을 우리는 보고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로마서 8장 36절에서 39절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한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그 무엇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성탄하셨고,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셨고, 예수님께서는 죽으셨고, 죽으실 뿐만 아니라 부활하시어 하늘에 오르시고, 하늘에 계신 분이 아니라 이제 그분이 우리 영 안에 오셔서 여러분과 하나 되어 사신 날, 그것이 바로 성탄의 은혜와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분은 하늘에서 정말 우리가 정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의 갈 곳을 예비하고 계시고, 또 우리의 안에 계셔서 우리를 통해 도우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 무엇도 그 사랑을, 은혜를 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아는 것이 바로 성탄의 의미를 알고 성탄을 성탄답게 보내는 우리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탄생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이 말씀은요, 이사야 선지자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이 말씀, 이사야서에 기록된 이 구약의 말씀이 오늘 이 신약, 이 요셉에게 그대로 나타나고 이루어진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주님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주라는 뜻입니다. 요셉에게 천사가 요셉, 이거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예수라라고 이야기한 것은 이 땅의 모든 사람을 구원할 분, 바로 예수, 그분의 이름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또 이사야서에 똑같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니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 임마누엘은 그 구원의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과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성탄의 날 분명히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단체 톡방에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임마누엘의 주님, 임마누엘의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는 믿음의 삶을 우리 모두가 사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단톡방에요, 우리 같이 매일매일 말씀 묵상 나누고 하는데 여러분들 이제는 동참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저나 뭐 몇몇 분 집사님 한 세네 분 계신 것 같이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뭐 한 30명 계신다면 모두가 다 같이. 근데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아침에 이거 알람 이게 카톡 카톡 하면은 참 불편하지 않을까? 카톡방 들어가셔서 단체 톡방에 설정에 들어가면요, 알람을 끌 수가 있어요. 네, 알람을 끄면 됩니다. 종 모양을 누르면 이렇게 종 모양이 이렇게 그어져요. 그러면 올려도 카톡 카톡 소리가 안 납니다. 그렇게 다 바꾸시고 아침에 일어나서 묵상 말씀으로 은혜 받았습니다. 아멘. Good morning입니다. 아멘. 나는 주님과 함께 살기를 작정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 가지 의미로 우리가 아멘으로 함께 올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은혜 받았습니다라는 의미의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서로 우리 하루 같이 주님 안에서 승리합시다. 인사하는 의미로 아멘. 이렇게. 그리고 받은 은혜 뭐 한 줄이라도 이렇게 남기고 같이 나눌 수 있다면 매일매일 아침에 우리가 주님과 함께 서로 위하고 기도하면서 승리하는 귀한 날을 보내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이야기를 옛날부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게 그것마저도 부담이 될까봐 꾹꾹 참았는데 이제는 그런 의미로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알람 꺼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 이렇게 불편하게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마음껏 그렇게 아멘으로 화답하며 또 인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임마누엘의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말씀 예언대로 예수께서 오셨습니다.
마리아가 임신함을 알고 그 요셉이 끊으려고 할 때, 정리하려고 할 때, 그와의 관계를 끊으려고 할 때 요셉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그가 성령을 통해서 잉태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말하면서 그 이름을 예수라 라고 일루어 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바로 이사야서의 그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냥 갑자기 그냥 충동적으로 오신 예수가 아니라 예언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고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의 구주를 살고 나타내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는 법이 없습니다. 내가 믿음이 흔들리고 내가 잠시 신앙에서 떠나 있을 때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임마누엘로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그분이 우리 가운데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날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만 하나님의 손을 놓지 않으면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환난도 핍박도 적신도 위험도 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 성탄날 메리 크리스마스, 주님으로 기뻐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오늘 하루로만 스쳐 지나가는 1년에 한 번 있는 그러한 날이 아니라 365일 날마다 이 성탄의 감격으로, 성탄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드림교회 가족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귀의 죄에 속아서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갔던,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던 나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접붙여 주시고 임마누엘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예수 그리스도로 오늘 우리 가운데 오신 주님을 마음껏 기뻐하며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성탄절을 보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분은 육신을 입고 아기 예수로만 오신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기 예수가 아니라 그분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참 하나님, 참 사람이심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주님을 인격적으로 모셔드리고 주님과 함께 사는 믿음의 삶을 모두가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축복하십니다. 그 증거가 바로 여러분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시간 제가 원래 이렇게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도 이따가 있을 찬송 발표 때문에 안 하려고 해서 시간이 길어질까 봐. 그런데 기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 다 같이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이 성탄의 기쁨, 성탄의 은혜를 회복시켜 주시고 이 은혜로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성탄 기쁨을 정말 감사하며 감격하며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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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사랑합니다. 주여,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 임마누엘의 주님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정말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살고 나타내는 믿음의 귀한 영혼들 우리 드림교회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한 성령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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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 하나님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기쁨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고백하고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모든 영혼들 가운데 충만함으로 충만함으로 함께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임마누엘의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영원히 함께 하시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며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예수를 살고 나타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 예수여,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기뻐합니다. 주 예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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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심으로 주님을 부릅니다. 기쁨으로 주님을 부릅니다. 감사함으로 감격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릅니다. 주여, 항상 예수를 부르며 주님과 하나 되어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영혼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넉넉히 승리하는 믿음의 귀한 영혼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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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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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누엘의 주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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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위하여 아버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우리를 구원하신 십자가 보혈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 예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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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만을 사랑합니다. 우리 드림교회 모든 권속들 한 영혼도 빠짐없이 날마다 성령 충만, 아버지 믿음으로 기도하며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참된 자유와 해방으로 담대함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영혼들 모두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의 귀한 말씀을 붙잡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바라봅니다. 주여, 우리 모두 가운데 충만함으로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이 시간 믿음의 기도와 간구 가운데 부르짖어 기도하는 모든 기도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 성령으로 충만, 성령 하나님 안밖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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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모든 영혼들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있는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있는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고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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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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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사랑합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충만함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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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 성탄의 날에 성탄의 영적인 의미에 대해 깊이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드림교회 가족들 누구보다 그 어떠한 사람보다 주님이 낮아지시고 육신을 입고 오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피 흘리시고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살고 나타내는 믿음의 귀한 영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난도 핍박도 적신도 위험도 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믿음으로 알고 그 사랑 가운데 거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귀한 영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영혼과 가정과 범사 가운데 주님 안에서 주님 주시는 형통의 복이 임할지어다. 강건함의 복이 임할지어다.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마음과 생각 가운데 하늘의 평안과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무기력과 우울증은 떠나갈지어다. 마음의 상처와 쓴뿌리들은 도말될지어다. 모든 방해는 묶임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암과 종양은 뿌리채 마를지어다. 모든 뇌혈관, 심장질환, 고혈압, 당뇨, 후유증 깨끗하게 치료함 받을지어다. 크고 작은 모든 질병들 날마다 기도할 때마다 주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예배할 때마다 놀라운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임마누엘의 주님을 우리가 살고 누리게 하여 주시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나타내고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염려와 불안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름으로 말미암아 강하고 담대함을 얻어 문제를 다스리고 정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지금부터 성탄 감사.